Happy Thanksgiving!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2024년 추수감사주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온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께 감사로 올려드리는 추수감사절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의 기쁨으로 충만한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성도님들과 감사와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 1층 로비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1인당 하나의 선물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사역은 처참한 전쟁 가운데 가족과 집을 잃어버린 고아들을 위한 전쟁고아 식량지원 사역과 고령화되어 생기를 잃은 농어촌 어르신교회 살리기, 특별히 70세 이상의 어르신들로 구성된 교회를 돕는 사역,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의 쌀 1만 킬로그램을 나누는 사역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눕니다. 이 일을 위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일 저녁 예배에는 네팔 포카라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계시는 박신웅 선교사님을 모시고 선교 현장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눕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깊은 은혜의 찬양과 말씀으로 치유받는 금요 찬양 집회. 11월 15일에는 디아코니아 워십팀과 함께하는 금요 찬양 집회가 오후 8시 30분에 진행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뜨겁게 찬양하며 말씀으로 회복되는 금요 찬양 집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주일 예배 설교 말씀 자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어권 성도님들을 위한 영어 자막과 청각장애인 성도님들을 위한 한글 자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큰은혜교회 청년들을 위한 청년교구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요약해주는 말씀 뭐였지와 주일 찬양 미리 듣기, 예배 스케치 등 청년들이 깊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팔로워가 되어주세요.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